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뉴스데스크 경남 소식 전해드립니다.
국내 최대 공기업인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의 경영 방침은 국민을 최우선 가치로 두겠다는 것입니다.
진주 혁신도시에 안착한 엘에이치가 지역민들과의 약속을 잘 실천하고 있는지 정영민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.
지난해 유월 준공한 지하 이 층, 지상 이십 층 규모의 LH 사옥. 정문 한 곳과 은행 연결 통로를 제외하곤 민원인 출입이 불가능합니다. 지하 일, 이 층 주차장도 민원인은 접근 불가합니다. 시민들에게 개방했다던 지하 편의시설도 출입이 자유롭지 못합니다.
이제 미용실 가려고 그러는데 위치를 처음에 물어봤죠. 뭐냐, 일반인 이용이 좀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
역시 함께 이용하겠다던 사내 식당 역시 출입을 통제하고 있어 발길을 돌리기 일쑤입니다.
한 번 했었는데 그, 뭐, 못 오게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서 식권 샀던 것도 이제 환불하고.
개청 당시 시민들에게 개방하기로 했다가 두 달 만에 말을 바꿔 개방 방침을 백지화했던 체육시설. 수익성이 떨어져 위탁업체를 찾지 못한다는 게 이유였습니다.
정상적으로 이제 운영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과도한 비용이 이제 수반이 되어서 지금은 개방을 하지 않고.
시민들은 이용할 수 없게 된 사이 직원들만 헬스장 등 일부 편의시설을 드나들고 있습니다.
외부에다 그렇게 빵 터트려놓고 음. 실제로는 자기네들끼리 쓰겠다 이거죠. 지금 지하 일 층이 이거 건물하고 연결되는데 음. 저희 같은 사람들은 다니지도 못해요.
취재가 시작되자 엘에이치는 체육시설 개방을 위해 위탁업체를 알아보고 있다고 다시 말을 바꿉니다.
저희는 올해도 협의해가지고 계속 뭐 모집을 하고 있는 거죠, 공모는. 저희 입장에서도 이제 마땅한 분이 나타나셔가지고.
그리고 엘에이치는 지난해 지역 인재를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채용하겠다며 경상남도와 협약까지 맺어놓고 최근 십 퍼센트로 채용 비율을 슬그머니 낮춰버렸습니다. 지역민과 소통하겠다던 국내 최대 공기업 LH. 하지만 막상 현장은 말따로 행동따로였습니다. MBC 뉴스 정영민입니다.